제주 카카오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제주시 도두일동 아파트 도두네오하임 이 차입니다.
공급 삼십이 점 칠 평 전용 이십오 점 이 평으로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이일 준공된 서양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주변으로는 도리초등학교가 육백이십일 미터로 도보 십 분 차량 이 분 거리에 있으며 제주국제공항이 오 점 팔 킬로미터로 차량 십 분대에 갈 수 있습니다. 이호태우 해변이 이 점 일 킬로미터로 차량 오 분 안에 갈 수 있으며 도두추억의 거리가 바로 앞에 있어 바다를 바라보는 운동 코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환상적인 바다뷰를 가지고 있는 도두네오하임 아파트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 알파룸을 가지고 있는 알찬 구조입니다. 샤워부스가 있는 화장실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대피 공간을 창고처럼 쓸 수 있으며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숨쉬는 황토로 마감된 감각적인 아트월과 색채와 자재가 결합된 친환경 마감재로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서양 바다를 보고 있는 방향으로 해가 지기 시작하면 황금빛 노을이 거실에 온통 비춰지는 영화 같은 뷰를 선사합니다. 주부님들이 선호하시는 수납력 좋은 넓은 주방에 쾌적한 보조주방이 따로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주방에는 빌트인 김치냉장고, 오븐, 전기쿡탑, 스타일러, 인덕션, 생활 필수 옵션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보조 싱크대가 있는 다용도실로 세탁기, 건조기 등을 다 두어도 여유가 있는 공간입니다. 거울장으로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하는 붙박이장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창고 혹은 서재 공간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는 알파룸이 있습니다. 거실과 안방에 천정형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오알엔 가구 채택으로 차별화된 붙박이장과 드레스룸을 제공합니다. 안방 안쪽의 화장실은 슬라이딩 도어를 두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통해 더욱 쾌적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일 차, 이 차가 총 백이십팔 세대로 이 차인 육십사 세대가 환상적인 바다뷰가 보이는 도두네오하임 이 차입니다. 도리초가 도보로 가능한 오 분 거리에 있어 아이들 등하교도 편리합니다. 노형오거리, 외도권과도 차량으로 오에서 십 분 이내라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풍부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과 인근 주차 가능한 곳이 많아 답답했던 주차 걱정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십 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고 호텔 같은 뷰를 자랑하는 도두네오하임 이 차 아파트였습니다.